그런데 참고로 사람들이 혹시 몰랐을 경우를 위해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종종 강조를 위해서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죠. 다시 말해 핵심 내용을 기억하도록 돕는 겁니다. 강조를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더 깊이 각인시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원리를 토라, 즉 성경 전체에서 분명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에 파라샤, 파라샤트 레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파라샤의 그 시작 부분에서 우리는 새로운 구절을 시작하면서 하카도시 바루후, 거룩하신 분께서 파라샤의 시작 부분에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보아라, 내가 너희 앞에 오늘 복과 저주를 제시하노라. 그 복은 네가 오늘 내가 명령하는 하셈 너희 하느님의 계명을 듣는 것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이 새겨 들으세요. 기억하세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저주가 있을 것이니 당신이 당신의 하나님 하셈의 명령을 듣지 않고 내가 오늘 당신에게 명령하는 길에서 벗어나 당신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라가면, 그래서 이번 주에 파라샤에서 보듯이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미 여러 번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카도시 바루후가 우리에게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중간지대는 없다. 하셈과는 회색지대가 없다. 그저 내게 있다, 내게 있다 라고 말씀하실 뿐이다. 내게 반 미츠바가 있고 중간 크기의 미츠바가 있고 작은 미츠바가 있고 큰 미츠바가 있고 그런 식으로요. 보통 정도의 미츠바, 약간의 장식이 있는 미츠바, 그런 건 없다. 그는 그런 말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삶은 축복 아니면 저주 둘 중 하나일 뿐입니다. 애매한 어쩌면 같은 중간은 없습니다. 축복이든 저주이든 우리는 이미 충분히 들었습니다. 몇 번이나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되풀이하실 건가요? 베추코타이에서 축복, 축복, 그리고 또 축복이 있다고 정말이지 이미 여러 번이나 들었습니다. 약 열두 구절의 축복이 있고 정말 주목할 만한 점은 거의 사십여 구절에 달하는 저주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잘 차살은 왜 축복의 구절은 상대적으로 적고 저주의 구절은 훨씬 더 많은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기를, 그 이유는 저주가 실제로 축복보다 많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그 축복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제대로 깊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축복을 자세히 설명하지 않으신 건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해 가능한 기본, 즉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주십니다. 돈은 축복, 아이는 글쎄 반반 두고 보자. 아이 갖기 전엔 축복, 나중엔 반반일 수도.
결혼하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결혼 후 새벽 세 시에 아내가 여보 어어 할 때까지 기다려봐. 아이디어가 있어. 뭔데? 아이디어가 있어. 지금 세 시야. 자고 싶어. 아, 좋은 생각. 새벽 세 시에 문득 떠올라. 이게 축복일지 아니면 저주일지. 하셈은 저주를 농담. 축복과 저주를 제대로 모른 채 하셈께서 저주를 그저 농담처럼 여기는 듯 생각한다. 저주는 무섭습니다. 라베이누 요나는 벌이 없다고 믿는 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장의 시작에서 그 음, 책의 시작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매우 어리석어서 벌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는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는 팔백 년 전에 살았습니다. 대단한 통찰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많지 않다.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나 그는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어리석어서 벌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마치 하셈께서 여러 번 말씀하지 않는 것처럼, 마치 그것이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파라샷 베추코타이에서 보았듯이 하카도시 바루후는 분명히 축복이 있고 저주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파라샷 키타오에서 축복과 저주를 보았고 다른 파라쇼트에서도 그것들을 관찰했습니다. 하셈은 여기에서 그 내용을 두 번 더 언급합니다. 만약 당신이 알아차렸다면 그는 내가 너희 앞에 축복과 저주를 제시한다라고 말합니다. 좋아요, 끝났습니다. 좋아요. 아니요, 그는 축복이나 저주가 아니라 내 말을 행하면 복이다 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축복과 저주가 있다 하셨죠? 알고 있습니다. 내 말을 따르면 복을 받습니다. 왜 반복하십니까? 축복과 저주가 있다면 당연히 당신의 말씀을 따르면 복, 거스르면 저주라는 것을 이해할 만큼 현명합니다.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이해는 하지만 하카도시 바루후는 아십니다. 그는 말합니다. 너희는 축복과 저주를 가지고 있다. 내가 말한 대로 행하면 축복받고 내가 말한 것에 반하면 저주받는다. 어떻게 해서 하카도시 바루후후가 우리가 축복과 저주가 있다는 것을 그렇게 여러 번 알아야 한다고 생각할까요? 왜냐하면 라베이누 탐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사람은 반복하여 지시를 받지 않으면 케두샤, 즉 삶의 목적과 관련된 것들에서 오랫동안 기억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듣는 것들은 말하자면 강의를 들으러 갔을 때 비로소 들어오고 또 그것을 통해 치주크를 받게 됩니다. 내일이면 다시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에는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역시 반복학습이 중요하죠. 그러니 잊지 않도록 계속 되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이죠.
네, 맞아요. 치즈케이크를 딱 세 시간 만에 얻었는데 좋지 않나요? 쉬우르에 참석함으로써 그 시간에 다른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막을 수 있었어요. 내일은 다른 일을 해야 합니다. 당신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염 이윤 파라샷 레에를 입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새 토라를 배워야 해. 레 배웠는데 다시 배워. 얼마나 여러 번이나 해야 할까요? 네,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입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왜 안 될까요? 우리 문제인가? 아니다. 우리에게 잘못된 것이 없다. 그러므로 하카도시 바루후께서는 예체르 하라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신다. 그리고 예체르 하라의 일은 여러 역할을 포함합니다. 그는 예체르 하라, 사탄, 그리고 말라흐 하마베트입니다. 게마라에서 마세켓 베라호트에 이 세 가지 모두 그다라고 말합니다. 예체르 하라의 일은 하카도시 바루후로부터 여러분을 산만하게 하여 다른 것들에 집중하게 하고 하셈에 더 가까운 삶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토라 수업 말고 남자들과 한잔해. 오랜만이잖아. 그래도 토라 공부는 좋은 거야. 친구들이 술 마시자는데 안 될 것 같아. 제발 모욕하려는 건가요? 제 말은 그것은 그것은 음 이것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위해 만들 모든 유형의 법은 어떻게든 당신의 친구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 들으십시오, 친구들이요. 네, 하지만 토라 수업은 어떻게 되나요? 토라 수업은 내일 볼 수 있습니다. 예체르 하라는 당신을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예체르 하라에게 굴복하면 결국 그것은 변하여 결국에는 사탄이 됩니다. 사탄은 히브리어 마스틴 고자질하는 자, 즉 참소하는 자에서 유래했습니다. 샤마임에 올라 검사가 되어 하셈에게 이렇게 고합니다. 당신 아들이 시우르 토라는 안 가고 술 마시러 갔습니다. 하셈 믿으세요? 그가 토라를 모독했습니다. 토라 수업 대신 술을 마시러 갔다는 걸요. 힐렐과 달리 그는 토라를 무료로 받았다. 하셈, 그는 술집에 갔습니다. 이게 당신 아들이 한 짓입니다. 하셈, 당신 아들 하늘에서 보시기에 얼마나 부끄러운 일일까요? 하카도시 바루후시여, 당신의 아들이 토라 공부 대신 일요일 밤에 축구 영화를 보고 있다니 아버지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미식 축구, 특히 일요일 밤 경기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엄청난 스테로이드를 맞은 어른 남자들 일단 오십오 세 전에 사망할 가능성이 있고 수백만 달러의 급여를 받으며 경력을 마치기도 전에 대부분 낭비할 것입니다. 대부분은 은퇴 후 네 해 이내에 파산을 선언합니다.
그럼 뭘 할 건가요? 토라 대신 그들을 보면 하셈은 안 기뻐합니다. 사탄은 이점을 활용 유니폼을 갈아입고 말락 하마베티 된다. 또 다른 유니폼, 그는 누구? 말라흐 하마베트? 말라흐 하마베트가 말하길 하셈, 토라를 모독하는 자는 사형입니다. 하셈, 당신도 아시죠? 이제 제가 그들을 벌하러 일하러 가도 될까요? 지금 일하러 갈 수 있나요? 이제 우리는 어떤 권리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의로운 조부모님이 늘 저희를 지켜보고 계시니까요. 아, 우리가 잊어버린 어떤 미츠바, 우리가 가진 어떤 잠재력, 우리 편에서 마라하마벳과 싸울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예체르 하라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하카도시 바루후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너희에게 날마다 브라하와 켈랄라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야 한다. 왜 그렇게 하시는 걸까요? 만약 내가 그리하지 않으면 토라를 그저 기회가 될 때만, 시간이 남을 때만, 그저 다른 세속적인 일처럼, 그저 그런 일처럼 쉽게, 가볍게, 그리고 소홀히 대할 것입니다. 마치 시간이 날 때마다 신문 보듯 혹은 스쳐 지나가는 덧없는 정보처럼 여기며 정말로 중요한 삶과 죽음의 문제로 절대로 절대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축복과 저주의 열쇠로 여기지 않기에 끊임없이 상기시키지 않으면 요점을 제대로 이해 못할 겁니다. 파라샤트 레에서 그는 축복, 베라카과 저주, 켈랄라가 있다고 우리에게 다시 강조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민족들에게 빛이 되어야 하며 그들의 잘못된 관행을 따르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유대인은 자신이 유대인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비유대인의 명절을 기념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해로워 보이지 않더라도 토라에 대한 경멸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하셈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거룩한 토라와 우리의 명절을 지키십시오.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올바른 유대인의 길입니다.